시간 여행의 흥미로운 진실, 그리고 알 비엘렉의 이천삼백사십오 년으로의 불가사의한 여정이 궁금하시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지금부터 가장 기묘하고 논란이 끊이지 않는 시간 여행 이야기 중 하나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하늘을 가득 메운 공중 도시들을 상상해 보세요. Imagine a world where flying cities fill the sky. 전쟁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where war has been erased from history. 인공지능이 인류를 이끄는 세상. And artificial intelligence governs humanity. 알 비엘렉이라는 남자는 천구백사십삼 년에서 이천삼백사십오 년으로 시간 여행을 했다고 주장하며 바로 이런 미래를 보았다고 합니다. A man named Al Bielek claims to have witnessed this future after time traveling from nineteen forty-three to twenty-three forty-five. 그의 이야기는 비밀 군사 실험, 시간 루프, His story is filled with secret military experiments, time loops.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세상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And a world unlike anything we know. 그는 진짜 시간 여행자인가요? Is he a genuine time traveler? 아니면 역사상 가장 뛰어난 이야기꾼인가요? Or the greatest storyteller of all time? 알 비엘렉의 이야기를 둘러싼 가장 중요한 질문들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필라델피아 실험은 진짜 있었던 일일까요? 아니면 그저 허구에 불과한 걸까요? 마치 전설 속의 용 이야기처럼 말이죠. 비엘렉은 어떻게 시간 여행을 했다고 주장하는 걸까요? 그리고 왜 하필 이천삼백사십오 년에 나타난 걸까요? 마치 드라마 도깨비처럼 말이죠. 미래에서 무엇을 보았다고 주장하는 걸까요? 그리고 그의 주장은 과학적인 예측과 일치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신과 함께처럼 사후 세계를 경험한 걸까요? 왜 과거로 보내졌을까요? 그리고 그의 신원을 지우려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치 베르세르크의 그리피스처럼 숨겨진 의도가 있는 걸까요? 시간 여행은 정말 가능한 걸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것이 잘 짜여진 허구, 즉 구미호련과 같은 흥미로운 이야기에 불과한 걸까요? 자, 지금까지 들어본 적 없는 가장 기묘한 시간 여행 이야기 중 하나로 뛰어들어 보겠습니다. 비엘렉의 주장에 따르면 그의 이야기는 제이 차 세계대전 한복판, 오늘날 필라델피아 실험으로 알려진 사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미 해군은 유에스에스 엘드리지 호를 적의 레이더로부터 숨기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끔찍하게 잘못되었습니다. 배가 전자기장에 휩싸이면서 승무원들은 끔찍한 일들을 겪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배의 구조물에 융합되고 어떤 이들은 미쳐버렸습니다. 그리고 비엘렉과 그의 형제 덩컨 카메론을 포함한 일부는 시간 여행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빌렉은 덩컨과 함께 배가 사라지는 순간 바다로 뛰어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바다에 빠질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정신을 차려보니 천구백팔십삼 년 삼엄한 경비가 펼쳐진 정부 시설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곧바로 구금되어 그들의 신원을 정확히 알고 있는 관리들에게 신문을 받았습니다. 그때 자신을 존 폰 노이만 박사라고 소개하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바로 최초의 필라델피아 실험에 참여했던 천재 물리학자였죠. 단 한 가지 문제는 폰 노이만은 이미 수년 전에 사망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비엘렉에 따르면 폰 노이만은 배가 시간 루프에 갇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실험을 멈추고 돌아가는 것은 그들에게 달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천구백사십삼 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배의 제어 시스템을 파괴하여 루프를 끊었습니다. 마치 김두한이 주먹으로 일본 순사를 때려 눕히듯 말이죠. 하지만 비엘렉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들 이후에 그는 다른 실험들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를 훨씬 더 미래로 데려가는 실험들이었습니다. 마치 홍길동처럼 시공간을 초월하는 경험이었을 겁니다. 가장 놀라운 주장 중 하나로 비엘렉은 이천팔백삼십칠 년에 깨어났다고 말했습니다. 아주 현대적인 병원에서 방사선병 치료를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날의 의학과는 달리 이천팔백삼십칠 년의 의사들은 전통적인 약물 대신 빛과 주파수를 기반으로 한 치료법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한의학에서 사용하는 침술이나 뜸처럼요. 회복하는 동안 인류 역사의 중요한 변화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텔레비전 방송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요즘 유튜브로 뉴스를 보는 것처럼 말이죠. 비엘렉에 따르면 세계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기후변화, 국제분쟁, 그리고 지정학적 재편으로 인해 극적인 변화를 겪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개의 작은 지역으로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예전 삼국시대처럼 말이죠. 또한 환경재해와 전쟁으로 인해 인구가 크게 감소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마치 과거 전쟁 이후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 다음에 일어난 일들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비엘렉은 회복 후 이천사십오 년 머나먼 미래로 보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우리가 아는 세상과는 전혀 다른 지구를 목격했습니다. 인류는 이십일 세기의 국가와 분쟁을 훨씬 뛰어넘어 있었습니다. 마치 조선시대 사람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보는 것과 같은 충격이었겠죠. 정부 대신 인공지능이 사회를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미지의 에너지로 하늘에 떠있는 거대한 도시들을 묘사했습니다. 마치 영화 속 장면 같았겠죠? 돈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고 사람들은 기술과 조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건설에서 행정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기계와 인공지능 시스템에 의해 자동화되어 노동은 거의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비엘렉에 따르면 사람들은 일종의 텔레파시 능력을 개발하여 더 이상 전통적인 언어로 소통할 필요가 없어졌다고 합니다. 교육, 오락, 정보는 뇌에 직접 전달되었습니다. 마치 영화 매트릭스처럼 말이죠. 이천삼십오 년에서 아마도 가장 놀라운 발견은 상비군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전쟁이라는 개념 자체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인류는 과거의 잘못으로부터 교훈을 얻어 더 이상 폭력적인 분쟁에 휘말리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치 홍익인간 정신처럼 말이죠. 에너지는 풍족했고 무료였으며 질병은 거의 완전히 박멸되었습니다. 하지만 비엘렉은 어느 시대에도 오래 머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비엘렉은 어느 시대에도 오래 머물지 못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 방문 후 그는 다시 시간 여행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천칠십구 년으로 갔습니다. 이천삼십오 년 방문 후 그는 다시 시간 여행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은 이천칠십구 년으로 갔습니다. 이 시대에 대한 그의 기억은 덜 생생하지만 인류가 계속해서 발전하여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른 현실 구조를 가진 유토피아에서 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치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꿈꿨던 이상향 같았다고 할까요? 아이 시대에 대한 그의 기억은 덜 생생하지만 인류가 계속해서 발전하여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른 현실 구조를 가진 유토피아에서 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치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케이키움꿨던 이상향 같았다고 할까요? 결국 비엘렉은 이십 세기로 돌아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는 새로운 신분을 취득해야 했습니다. 그의 과거는 지워졌고 비엘렉은 마치 김첨지처럼 새로운 가족에게 맡겨졌습니다. 그는 가짜 이름으로 살아갔습니다. 수년 후 억눌렸던 기억들이 떠오르면서 그는 자신의 경험을 기억해내기 시작했습니다. 비엘렉의 이야기는 엄청난 회의론에 부딪혔습니다. 많은 과학자들과 역사학자들은 그의 주장을 단순한 허구의 산물로 일축하며 그의 이야기 속 시간대의 불일치를 지적합니다. 마치 드라마 뿌리 깊은 나무처럼 역사적 사실과 다른 부분들을 꼬집는 거죠. 그러나 그의 이야기가 다소 믿기 힘들지만 어쩌면 진실의 조각을 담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전설의 고향처럼 옛날 이야기 속에도 교훈이 숨어 있듯이 말이죠. 정부의 비밀 프로젝트에서 시간 여행 기술을 개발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마치 영화 쉬리처럼 말이죠. 만약 그렇다면 이는 인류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마치 승리호처럼 새로운 시대가 열릴까요? 만약 비엘렉의 여정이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면 우리 자신의 현실에 대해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혹시 우리의 세계도 그의 이야기처럼 비슷한 변화를 앞두고 있는 걸까요? 시간, 우리 삶을 이끄는 보이지 않는 힘, 끊임없이 앞으로 흘러가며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을 형성합니다. 시간은 문명의 흥망성쇠, 별의 탄생과 죽음, 그리고 끊임없는 변화를 주관하죠. 그런데 만약 우리가 시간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시간을 늦추고 되돌리고 심지어 다시 쓸 수 있다면요? 수세기 동안 시간 여행이라는 개념은 철학자, 과학자, 그리고 몽상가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이 단지 공상과학 소설에 불과하다고 주장하는 반면 어떤 이들은 진실이 우리에게서 숨겨져 있다고 믿습니다. 혹시 이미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어딘가에서 누군가 지금 이 순간에도 시간 여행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현대 과학이 시간을 탐구하기 훨씬 이전부터 세계 여러 문명들은 기이한 시간 변칙 현상에 대한 이야기들을 전해 내려왔습니다. 갑자기 사라졌다가 돌아왔을 때 수세기가 흘러간 것을 발견한 사람들의 이야기 말입니다. 가장 잘 알려진 고대 이야기 중 하나는 힌두 신화 마하바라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카쿠드미 왕은 브라흐마에게 조언을 구하기 위해 그의 천상계로 갑니다. 그가 돌아왔을 때 지구에서는 수천 년이 흘러 그의 문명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마치 선녀와 나무꾼 이야기처럼 말이죠. 이와 유사한 이야기들은 다른 문화권에도 존재합니다. 일본 전설 우라시마 타로는 거북이를 구해준 어부가 용궁으로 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며칠을 보내지만 마을로 돌아왔을 때 삼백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버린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시간 조작의 개념은 영원한 잠에 빠진 양치기 엔디미온 이야기에서도 나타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단순한 비유일까요? 아니면 고대인들이 실제 시간 변칙 현상을 경험했음을 암시하는 것일까요? 기독교와 이슬람교 전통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유명한 칠 인의 성자 이야기도 있습니다. 박해를 피해 동굴로 피신한 사람들이 깊은 잠에 빠졌다가 깨어나 보니 수세기가 흘러 세상이 몰라보게 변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흡사 우리나라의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야기 같기도 하죠. 이러한 신화들은 흥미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역사 속에서 시간 왜곡 현상이 발생했고 그 흔적으로 이러한 불가사의한 이야기들만 남은 것은 아닐까요? 종교 문헌에는 환상, 예언, 설명할 수 없는 시간, 이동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단순한 상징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파트모스 섬에서 쓰인 요한계시록은 미래의 종말에 대해 불안할 정도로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요한이 단순히 환상을 본 것이 아니라 일종의 시간 여행을 통해 미래의 사건들을 직접 목격했다고 주장합니다. 마치 선덕 여왕처럼 말이죠. 이슬람교에서는 잠자는 동굴의 사람들 아스하브 알카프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수세기 동안 잠들었다가 깨어난 이들은 자신들이 알던 세상과 완전히 달라진 세상에 눈을 뜨게 됩니다. 꾸란에서는 이들의 몸이 썩지 않았으며 잠자는 동안 마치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보호받듯 좌우로 돌아 누웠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마치 도깨비 설화처럼 신비로운 힘이 작용한 것일까요? 성경에도 예언자 엘리야가 불수레를 타고 하늘로 승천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부 해석에 따르면 그는 일반적인 시간의 흐름에서 벗어났다고 합니다. 하늘로 올라간다는 것은 마치 우리 신화 속 영웅들이 승천하는 것과 비슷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와 같은 예언자들은 미래를 보는 능력을 가졌다고 전해집니다. 역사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시간을 다르게 인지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혹시 그들은 전우치처럼 시간을 넘나드는 능력을 가졌던 걸까요? 시간 여행이 진짜라면 시간 여행자들은 다 어디에 있을까요? 어떤 이론에 따르면 시간 여행자들은 우리 주변에 있지만 정체를 숨기고 있다고 합니다. 스티븐 호킹 박사가 제시한 시간 순서 보호 가설처럼 물리 법칙이 역설을 방지하며 과거로의 시간 여행을 불가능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마치 드라마 시그널처럼요. 하지만 시간 여행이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과 다르게 작동한다면 어떨까요? 모든 변화가 나비 효과처럼 대체 시간선을 만들어낸다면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미 보이지 않는 시간 여행자들에 의해 만들어지고 있다면요. 마치 영화 동감처럼 다른 시간대가 연결되어 있을지도 모르죠. 천구백오 년 아인슈타인의 특수 상대성 이론은 시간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의 방정식에 따르면 시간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상대적입니다. 어떤 물체가 엄청난 속도로 움직인다면 정지해 있는 사람보다 시간이 더 느리게 흐릅니다. 이것을 시간 팽창이라고 하죠. 이 효과는 우주 비행사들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제 우주 정거장에서 몇 달을 보낸 우주 비행사들은 지구에 있는 사람들보다 아주 조금씩 젊어집니다. 속도가 빠를수록 시간은 더욱 느리게 흐르는 거죠. 이와 관련된 유명한 예시가 바로 쌍둥이 역설입니다. 쌍둥이 중 한 명은 지구에 남고 다른 한 명은 빛의 속도에 가깝게 우주여행을 한다면 우주여행을 한 쪽이 지구에 남은 쪽보다 더 젊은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거로의 여행은 어떨까요? 여기서부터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이론적으로 가능한 방법 중 하나는 웜홀입니다. 웜홀은 역사의 다른 지점들을 연결하는 시공간 터널과 같은 존재이죠.
만약 웜홀의 한쪽 입구가 블랙홀처럼 강력한 중력장 근처에 있다면 그 입구 근처의 시간은 매우 느리게 흐르게 됩니다. 웜홀을 통과한다면 전혀 다른 시간대로 이동할 수 있겠죠. 마치 설화 바리데기에서 저승으로 가는 길처럼요. 하지만 웜홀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음의 에너지가 필요한데 아직 우리는 음의 에너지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또 다른 아이디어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제시된 티플러 실린더입니다. 거대한 회전 실린더 형태의 이 이론적 구조물은 닫힌 시간 곡선을 만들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필요한 에너지가 어마어마하죠. 마치 도깨비 방망이처럼 불가능에 가까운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현대 물리학이 시간 여행의 열쇠를 쥐고 있을까요? 시간 여행의 미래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시간을 다스리고 싶어 하는 인간의 욕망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알 비엘렉의 미스터리는 듣는 이들을 계속해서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사실이든 허구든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진실을 일깨워줍니다. 미래는 항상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What are your thoughts? 시간 여행은 정말 가능할까요? Is time travel really possible? 기회가 된다면 이천삼십오 년의 세상을 방문해보고 싶으신가요? If you had the chance, would you like to visit the world of twenty forty-five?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도 잊지 마시고 미지의 세계에 대한 더욱 흥미로운 탐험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Share your thoughts in the comments. If you enjoyed the video, please like and share it, and don't forget to subscribe so you don't miss out on more mind-blowing explorations of the unknown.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